여기인가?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쪽으로 자리 안내 도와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꿉당을 운영하고 있는 꿉당 대표이자 오늘의 메인 셰프 강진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오늘 메뉴 하나하나 차근차근 가져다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 메뉴 삼각김밥이랑 김밥 준비해 드릴게요. 이거는 저희 가게의 대표 메뉴인 목살이랑 코쿠미 밥을 통해 가지고 두 가지를 만들었고요. 이 삼각김밥의 김은 저희 와사비 김을 활용해 가지고 조금 더 맛을 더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 두 번째 메뉴는 김밥인데 여기에 이제 저희 똑같이 목살을 잘라서 통으로 넣었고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쌈무나 저희 이제 대표 메뉴인 밥을 넣어가지고 맛을 좀 더해봤습니다. 이 밥은 제가 이제 유명 일본 스시 셰프님한테 전수받아서 예, 좀 풍미를 더해봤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
쌀 완전 부드러워. 진짜 맛있어.
살짝 매콤해서 그래서 더 내 취향 저격.
응. 응, 불맛이 완전 많이 나.
응.
진짜 맛있어.
네, 두 번째 메뉴 준비해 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둘 다 양식 메뉴로 준비해 봤고요. 어, 처음은 이 풀드포크 버거인데 저희가 이렇게 한 달에 한두 번씩 진행하는 오마카세 메뉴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가장 인기 좋은 예, 메뉴 중에 하나인 풀드포크 버거를 제가 제품으로 한번 출시해 봤고요. 예, 좀 짠맛과 매운맛이 적절하게 섞여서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이제 느끼할 수도 있어서 매운맛을 조금 가미해서 편안하게 드실 수 있게 만들어 봤습니다. 두 번째는 이 파스타인데요. 이거는 사실 저희 정식 사이드 메뉴에 있는 메뉴인데 그걸 이제 최대한 구현하려고 만들어 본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이 수란을 넣어서 수란을 터뜨려서 이렇게 같이 비벼서 드시면 조금 더 촉촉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으세요. 그리고 저희가 트러플 오일을 넣어서 이제 트러플 풍미를 좀 같이 즐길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음,
아, 맛있어? 아, 기다려봐.
대박이야. 음, 어때? 맛있어?
음, 그래서 안 느끼해.
음, 트러플 냄새 엄청.
응, 안 느끼해. 맛있지?
음, 진짜 맛있다. <laughs>
세 번째로 준비된 메뉴는 저희 코쿠미 목살 덮밥이랑 그리고 외할머니 된장찌개인데, 어, 저희 가게에서 가장 인기 좋은 메인 메뉴 목살과 가장 인기 좋은 사이드 메뉴 밥을 결합해서 만든 이 제품이고요. 어, 이 목살에다가 이제 초생강, 할라피뇨, 그리고 이제 조금 느끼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볶은 김치를 더해서 만든 메뉴고요. 어, 밥 위에다가 이제 목살 올리시고 사이드 조금 올리셔고 와사비 올리셔서 드시면 되시고요. 이제 밥이랑 같이 궁합이 좋은 된장찌개도 준비해 봤는데요. 저희가 다른 곳과 좀 차별화되는 거는 돼지고기로 육수를 뽑아서 좀 깊은 맛과 좀 진함을 더해봤습니다. 네, 같이 곁들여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시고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역시 된찌는 틀리지 않아. 너무 맛있어.
맛있어? 또 맛있어?
할머니가 끓여준 맛이야.
아, 그래?
식감 장난 아니야.
응. 부드러워, 너무.
음, 너무 맛있다.
이렇게 오늘 쿠마카세 준비된 요리는 다 나왔는데 어, 오늘 식사는 어떠셨어요?
아, 진짜 너무 맛있었어요.
진짜.
어, 저도 오늘 두 분 모실 수 있어서 네, 굉장히 기쁘고요. 어, 또 오늘같이 또 쿠마카세 메뉴 드시고 싶으시면 이제 전국에 있는 씨유 매장을 들러주시면 네, 저와 제품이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씨유에서 만나요.